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음, 하이라이트 클리핑, 저번에 그 히스토그램을 공부할 때 저희가 오른쪽 이백오십오 바깥쪽으로 넘어가는 거, 그걸 하이라이트 clipping이라고 했습니다. 하이라이트 clipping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수업은 비알, cr, 피에스, 브릿지, 카메라 로, 포토샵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아직 포토샵까지 간 일은 별로 없습니다. 포토샵에 가서 단순히 그냥 저장하고 이런 정도밖에 안 했는데요. 어, 제 강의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사실은 브릿지와 카메라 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위한 포토샵이라고 하는 이 수업 자체는 포토샵의 비중보다는 브릿지와 카메라 로, 특히 카메라 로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큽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RAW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DSLR이나 미러리스나 요즘 뭐 컴팩트나 어떤 디지털 카메라들도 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보통 RAW 파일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얘기도 제가 방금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어, 제 생각에는 처음부터 RAW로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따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이 이미지 어, film strip 모드로 이렇게 보면 요쪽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여기나 여기가 좀 날랐을 것처럼 보여요. 보통 우리가 하이라이트 clipping을 우리말로 하면 그냥 날랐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하이라이트가 날랐다. 자, 이 이미지를 이 이미지를 일단 한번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포토샵이 열리면서 포토샵이 열리면서 브릿지가 아, 카메라 로가 열리게 됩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쪽 오른쪽 위에 있는 highlight clipping warning, 그 다음에 이쪽은 shadow clipping warning인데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죠. 여기 빨간 부분 쪽이 하이라이트가 날랐다 이런 뜻입니다. 자, 하이라이트 clipping을 없애는 방법은 어떻게 보면 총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다 쓸 수도 있고요. 자, 하이라이트를 관장하는 슬라이드는, 하이라이트에 영향을 주는 슬라이드는 일단 expose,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제가 어, 히스토그램 얘기하면서 이렇게 갖다 대면 expose가 가운데 부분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이 하이라이트 끝까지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expose를 내리면 아무래도 같이 딸려 내려오죠. 근데 완전 뚫린 부분은 지금 안 내려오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expose를 내리면 중간 톤도 내려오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만 보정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이라이트를 한번 건드려 볼까요? 이번엔 하이라이트를 밑으로 내리니까 어, 거의 상당 부분 바, 빨간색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조금 남아있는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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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남아있는 거는 화이트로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내리고요. 이렇게 조금 남아있는 하이라이트 클리핑까지 다 해결하려고 하면 사진이 소위 좀 멍청해질 수 있습니다. contrast가 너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범위, 이 박스 안에서 최대한의 contrast를 확보하는 게 일반적으로 좋죠. 여기서 제가 일반적이라는 얘기는 contrast가 일부러 낮아지는 사진들도 필요합니다. 그죠? 계조가. 그래서 보통 그런 거를 옛날 아날로그 때는 연조 사진이라고 하는데 연조 사진들도 있겠죠. 경조 사진도 있고 중간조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너무 낮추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죠. 그 범위 안에서 조금 조금 남아있는 정도까지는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히스토그램이 계기판이라면 자동차에 이 이미지가 실제로 앞 유리창에서 보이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을 하는데 계기판만 보고 달릴 수는 없잖아요. 앞을 보고 달려야죠. 그러면서 계기판도 가끔 봐야 되겠죠. 현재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자, 얘는 계기판이고 얘는 앞에 창문, 전방을 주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미지가 어떤 느낌인지를 잘 확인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 클리핑을 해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